대형마트 절도 사건에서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 절차가 달라지나요? 대형마트 절도 사건에서 피해자가 사망하면 사건은 단순 절도에서 중범죄로 전환될 수 있으며 살인, 상해치사 등 연관 범죄 여부와 인과관계가 함께 검토됩니다. 변호사는 먼저 수사 단계에서 사망 원인과 절도 행위 간의 직접적 연관성을 확인하고 피고인의 책임 범위를 객관적 자료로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피해자 사망으로 인한 형사적 처벌 강화 가능성과 민사적 유족 손해배상 청구 가능성을 동시에 고려해 전략을 세워야 하며 합의나 반성 태도, 피해 변제 의사 등을 체계적으로 문서화해 법원에 제출함으로써 형량 감경이나 선처를 모색합니다. 재판 단계에서는 변호인의 전문적 조력이 초기 대응부터 판결까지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신속하고 전략적인 대응이 필수적입니다.